안녕하세요, 체니핑크입니다. 오늘은 제가 얘들 베이비돌 리페 후기인데, 얘는 베이비돌 리페도 맡겨가지고 얘는 원래 매니큐어가 진짜 심하게 발렸어요. 매니큐, 수면 매니큐 바르다가 너무 심하게 발려가지고 리페인팅 좀 하려고요. 그리고 입술은 원래 발려져 있고 밀란, 그리고 얘는 많이 안 발랐어요. 얘는 입술은 매니큐 발라가지고 입 안에까지 되게 반짝거리는, 이빨 반짝거리게 하려고. 얘네 둘이 돼지 분홍님이었나? 그분이 댓글에 이틀 전에 댓글을 달아주셨더라고요. 정말 감사드리고요. 그리고 제가 이렇게 영상을 찍는데 이게 지금 이렇게 눈이 너무 심해가지고 이 눈이 바뀌었잖아요. 그래가지고 다시 그때 영상에는 아무것도 안 한 그냥 첫 밀란이랑 첫 베일이었는데 지금 달라져서 그래가지고 제가 이렇게 영상을 찍습니다. 얘는 너무 이걸 심하게 발라가지고 진짜 망했어요. 망한 건 아닌데 너무 너무 심하게 발랐어요. 그리고 여기 막 손자국 같은 것도 이렇게 나있고 진짜 심하거든요, 여기. 진짜 많이 발라고 여기는 괜찮은데 가지고 리페인팅 좀 시키려고 하는데 분홍돼지님은 이걸 보시거든 바로 다시 연락드리기 바랍니다. 이게 너무 매니큐어 진짜 진하게 발라서 두께가 쩔어요. 진짜 여기랑 여기랑 두께가 진짜 쩌는데 보이시죠? 딱 보이시죠? 여기랑 완전 두께가 대박인데 이거를 과연 이 사진을 보고도 해주신다고 하실지 고민됩니다. 그럼 안녕히 계세요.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